킹콩부대찌개가 십 년 만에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킹콩부대찌개 대표님 같은 경우는 조리학과 출신이기도 하고 호텔 셰프 출신이기도 하고 직접 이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가맹사업, 어떻게 보면 브랜드 개발 이것들을 좀 더 완성도를 올려가고 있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칼국수 아이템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이 아이템의 경쟁력, 강점, operating system은 어떻게 간소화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에스엘에프앤비 대표이사 정순태입니다. 반갑습니다. 킹콩부대찌개 뒤를 이어 일조얼큰샤브칼국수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새로운 모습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면을 직접 쳐요? 손으로 반죽?
네, 이게 반죽기를 돌려서 숙성한 다음에 이제 기계로 내려서 이제 칼로 썰고 있습니다.
칼국수 아이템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건 남녀노소 가장 좋아하는 아이템이고, 거기에 또 우리 킹콩부대찌개 뒤를 이어 우리가 또 국물 요리는 자신이 있다 보니까 샤브칼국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해서 무슨 작업을 하는 거죠, 지금?
처음에는 숙성된 반죽에 기본적인 안에 공기 압을 좀 빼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이게 일일이 손으로 밀거나 밀대를 밀어 사용하는, 사실 프랜차이즈 시스템에서는 그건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가장 중간 지점이 이제 제면기를 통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중간에 들어간 공기를 한번 더 빼주고 점점 이렇게 촘촘하게 하면서 공기를 계속 밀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프랜차이즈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을 좀 간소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죠. 지금은 저희가 보시면 이렇게 반죽기를 통해서도 저희가 직접 반죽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향후 프랜차이즈 시스템이 갖춰질 때는 숙성 반죽을 매장에 공급함으로써 매장들이 조금 반죽을 기계를 사용하는 부분을 줄여주고, 그리고 쉽게 손쉽게 할 수 있게 어 약간의 차별화로서 이렇게 제면실을 통해서 이렇게 반죽은 들어오지만 직접 밀고 썰 수 있는 것까지만 저희가 교육을 해서 지금 나가려고 합니다.
이 안에 트레이는 뭔가요?
아무래도 그때그때 수타로도 나갈 수 있지만 점심때라든지 몰리는 시간을 위해서 이렇게 인분대로 소분을, 냉장 상태에서는 소분을 해놓으면 이것도 한 세네 시간 정도는 가기 때문에 미리미리 한 세 시간 정도 앞서서 가고 있어요.
인분대로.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가 여기에 많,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바로 바로 나갈 수 있게 시스템을 갖춰놓은 겁니다.
일일이 칼로 썰어야 되는 거죠?
예, 칼로 지금 다 썰고 있습니다. 사실 이 기계가 써는 기능을 달 수 있는데 아무래도 수타하고 아마 손칼국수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수타 짜장의 차이라고 보면 되죠. 그냥 짜장면하고.
이거는 약간 좀 멀리서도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아이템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대찌개는 사실 외식보다는 끼니라고 생각을 하면은 샤브칼국수는 끼니 플러스 외식까지.
식사? 아.
샤브라는 메뉴 자체가 외식에 가깝다 보니까 지금 샤브칼국수는 주류 매출도 굉장히 높고.
평수가 큰 평수를 선호해야 될 것 같고,
맞습니다. 요게 우리가 클라이막스가 되는 거는 약간 주차 용이한 조금 외곽이 있어도 찾아올 수 있는 자리가 가장 좋은 입지가 아닐까, 우리 아이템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얼큰 샤브칼국수 이 나왔습니다.
이 육수는 따로 오픈할 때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예, 오픈 전에 저희가 사실 전용 찌개 베이스랑 얼큰 다대기를 만들어 놓고 지금 공장화를 시켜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두 개 써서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가맹점 같은 경우는 뭐 육수가 오나요? 농축액이 오는 건가요?
엑기스가.
엑기스가.
예. 그렇게 해서
육수 한번 붓고,
예, 육수 붓고 거기에 느타리.
그러니까 프랜차이즈는 진짜 이렇게 간소화하게 해야지 점주님들이 다 따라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염두하면서 하는 거죠.
그렇죠.
대표님이 여기서 그런 또 작업들을 하는 거고.
예. 킹콩이라든지 부대찌개나 다른 거보다 사실 재료의 숫자가 너무 적어요.
미나리 엄청 많이 주는데요?
예. 미나리는 저희가 김포에 농장하고 직접 계약을 해서 저희가 항상 신선한 미나리를 매일 공급받고.
조리가 끝난 거예요?
예, 이게 끝난 겁니다.
<laughs> 끝났다고요?
이게 그냥 나가면 되고, 이제 앞에서 아까 썰어놓은 그 면이 나가고, 어.
진짜요?
주방에서는 저희가 육절기로 미리 넣어서 급냉시킨,
재료비는 어느 정도 돼요?
우리가 포지션이 우리가 한 달 동안 지금 돌려봤는데 삼십오 퍼센트에서 한 칠, 팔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다음 달 정도까지 하면 완전히 잡히지 않을까 하는데 저희가 생각하기엔 삼십팔 퍼센트 넘지 않는 선. 음. 주방은 사실상 여기까지 내주는 게 주방의 일입니다.
주방은 그 처음 하는 분도 너무 완벽히 쉽게 할 수 있을 건데 알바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미나리 전용으로 쓰고 있는 초음파 세척기입니다.
세척기예요? 어.
그러니까 미나리에 대한 고객들의 불신이 뭐 거머리라든지 불순물이 많은데 저희는 사실 반미나리라 불순물이 나올 게 별로 없지만 그래도 고객의 안전을 위해서 어.
음. 음.
초음파로 세척을 해서 다시 한번 헹궈서 그렇게 나가고 있어요.
음. 아.
저희 일조 샤브 칼국수는 따로 볶음밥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버너가 헷갈리지 않게 고객의 자리에 있는 버너를 그대로 가져다 줄 수 있게 버너를 선정해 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단점은 사람이 좀 인건비가 들어간다는 있지만 회전이 훨씬 빠릅니다. 그러니까 보-, 고객이 보통 칼국수까지 다 먹어야 밥을 볶을 수 있는데 저희는 고객이 칼국수를 드시고 있는 사이에 같이 드실 수 있게 밥을 볶아드릴까요 하면은 고객들이 훨씬 만족도도 크고 매장 회전이 훨씬 빨라집니다.
이 upselling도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기름을 넣었던 건가요, 처음에?
예, 참기름하고 식용유랑 같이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르바이트부터 점주님들까지 누구나 이 볶음밥을 기술적이지 않고 일륜적인 맛을, 맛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밥을 지을 때 밥에 기본 베이스가 들어갑니다.
아, 밑간.
예, 밥 자체에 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풍미유 정도만 들어가서 누가 볶아도 맛이 일정할 수 있게
고객이 직접 볶아 먹는 게 아닌 미리 볶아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회전을 빠르게 한다는.
미리 볶아서 회전을 빨리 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 명이서 섞어 먹었던 냄비에 같이 또 밥을 볶는 거에 대한 불신도 고객들이 있다 보니까 청결이라든지 위생도 훨씬 낫고, 그래서 재료는 미나리. 그래갖고 미나리가 보면은 굵은 데가 있잖아요. 항상 굵은 데는 사실 샤브샤브로 먹기에는 굉장히 조금 질긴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잘게 다져서 미나리의 풍미도 살리면서 볶음밥의 재료로 해서 미나리 로스가 제로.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깨를 볶아서 간 거를 살짝 고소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픈하고 한 달 아직 안 되는데 오천오백, 육천 정도 찍는 건가요?
예. 지금 이 상태로 가면 오천삼백에서 한 오천육백 사이.
매출. 저희도 이제 프랜차이즈 하면서 직영 세팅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매출이 잘 나와야 되잖아요.
그쵸.
대표님은 만족을 하시나요?
어, 우리가 이거 처음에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오천에서 오천오백을 잡았었어요.
네. 어.
저희가 근데 아직 중요한 건 딜리버리도 시작을 안 했고 포장 판매도 아직 활성화가 안 됐기 때문에 그 이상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사실 저희가 뭐 블로그 단위라든지 아직 자리 잡힐 때까지 아, 어떠한 홍보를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정도 매출이라면 홍보하고 배달 그리고 딜리버리 같은 게 붙었을 때 가을에는 한 육천오백에서 칠천까지 나오지 않을까.
아, 그러네. 왜 일조라는 이름을 짓게 된 거예요? 일조.
사실 일조의 의미는 맞습니다.
일억, 일조, 이 일조인가요?
저 한자는 정말 숫자 일조입니다.
아,
일조.
일조.
근데 우리의 본연의 생각은 어떠한 부분에 우리가 외식을 할 때 남에게 일조할 수 있는 부분, 고객의 먹거리를 우리가 뭔가 일조를 할 수 있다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해서 이 이름을 일조로 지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만약에 이제 딜리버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예, 여기 저희도 백 퍼센트 비조리가 기본으로 갈 거고요. 근데 비조리에 대한 고객들에 대한 약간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육수랑 면을 조금 더 서비스로, 오늘 드신 거 외에도 내일 그냥 육수랑 면만 갖고도 또 칼국수를 끓여 드릴 수 있게 고객님들이 원하시면은 면이라든지 겉절이도 별도로 판매해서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 있고요.
짧은 시간이지만 잠깐 보면서 느꼈던 거는 우리 이제 시스템을 가지고 운영 매뉴얼을 통해서 일하기도 편해야 되고 점주님들이 경험이 없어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을 다 대표님께서 직접 안에서 작업을 통해서 하고 계셨고, 맛을 포기해서 간소화를 하는 게 아니라 맛을 유지하고 지키면서 operating이 쉽도록 하는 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시스템의 한 일부인데, 이런 것도 배우려고 하고 보고 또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해야지 프랜차이즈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순수하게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고, 이왕이면 저 역시도 제가 믿고 신뢰하는 회사 그리고 좋은 브랜드를 소개하는 게 훨씬 낫다. 이왕이면 좀 검증되고 괜찮은 회사의 브랜드를 선택해서 운영하는 것도 돈 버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저는 음식을 먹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맛평가 남았는데 <laughs> 일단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창업의 맥을 짚어준 맥형이었습니다. 바이. 음.